단상 변압기를 병렬 운전하는 경우 각 변압기의 부하 분담이 변압기의 용량에 비례하려면 각각의 변압기의 퍼센트 임피던스는 어느 것에 해당되는가? 어, 단상 변압기의 병렬 운전 조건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변압기의 병렬 운전 조건을 보시게 되면 극성이 같아야 되고 건수비 및 일, 이 차 정격전압이 같아야 되고 퍼센트 임피던스가 같아야 되고 저항과 누설 리액턴스 비가 같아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단상 변압기에 대한 조건이 되고요. 삼상에서는 단상 조건 플러스 어, 변압기의 상회전 및 어, 변위가 같아야 된다. 그럼 여기에서 이 변압기를 병렬 운전할 때 부하 분담 같은 경우에는 용량에는 비례를 해야 되고요. 퍼센트 임피던스에는 반비례를 해야 됩니다. 부하 분담은 용량에 비례하고 퍼센트 임피던스에 반비례한다. 그럼 문제에서 부하 분담은 변압기 용량에 비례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럼 퍼센트 임피던스는 반비례해야 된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